자, 이 식을 자, 풀려고 하지 말고 잘 봐, 얘들아. 자, 여기가 자, x제곱에 자, x 플러스 일인데 자, 이 뒤에 식을 얘들아 이로 한번 묶어볼래? 이 둘 다 이가 공통되잖아. 그럼 가로 열면 x 플러스 일이 남겠지, 그치? 이렇게 이게 보이면 정말 좋아. 그래서 자, 이게 항이 두 개인데 이 두 항의 공통인수가 지금 얘랑 x 플러스 일이겠지, 그치? 그래서 이걸로 묶어줄 거야, 선생님 이렇게. 그래서 자, 이 식은 다시 자, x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니까 얘로 묶어주면 자, 앞에 식은 x제곱이 남고 뒤에 식은 더하기 이가 남겠죠. 이렇게. 됐죠? 따라서 여기서 인수는 얘들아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는 건 누구? 자, 얘랑 그리고 누구? 자, 얘. 그리고 두 개 곱해서 이것도 한꺼번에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인수가 아닌 걸 고라라 했으니까 일단 어 일은 모든 수의 인수가 맞습니다. 그죠? 여기 일도 생략된 거니까 일 번은 맞는 겁니다. 그쵸? 자, 이 번. 자, 이 번 이런 거 없잖아. 이거 둘 중에, 그지? 삼 번 x 플러스 일 여기 있고, 어, 자, 사 번. 자, x제곱이란 인수가 있니, 없니? 없지. 이런 것도 없고. 자, 오 번 x제곱 더하기란 인수는 여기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답이 자, 이렇게 됩니다.